왜? 안 보여. 울트라맨 같아?
Fish and chips and 무슨 mushroom risotto.
루꼴라가 굉장히 맛있어. 루꼴라. 날이 덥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뭐 시키면은 물이 바로 뚝뚝 떨어져. 빈땅 시키면 한 1분 뒤부터 빈땅 그 병이 땀을 흘리기 시작해요.
역시 콜라. 잘 먹는다.
맛있어. 나 이 루꼴라 사랑하게 됐어. 안 사.
안 사?
응, 안 사. Terima kasih. 여보, 우리 이제 어디 가나요?
우리 이제 호텔로 가는데.
응. 돌멩이 안 사요?
어?
돌멩이요.
돌멩이 사러 갈까?
응.
알았어. 걸어갈까?
응.
진짜?
응.
진짜?
응.
그래. 슈. 지금 스미냑 왼쪽 편인데 다시 오른쪽 끝으로 걸어가고 있사옵니다. 와, 여기 노는 땅이야.
이거 살 것 같은데?
야, 이 땅 얼마일까?
자리 괜찮은 거 아니야?
뭔데 이렇게 땅을 이렇게 닦아놨대?
숙소 해도 괜찮고 스퀘어 바로 앞에 있고. 시장.
여기 다 똑같은 건데 스타일이 다 달라. 나름 편집샵이야.
어.
<laughs> 여기는 횡단보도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아이고 열심히. 아이고, 아이고 다쳐. 플라밍고 아이스크림 가게인가?
다 들어갔었나?
몰라, 기억이 안 나. 아까는 안 찍고 이제 찍고 있네. 딱지를 타는, 다행히 블루버드를 타시는구만. 싸우시나?
이겼다.
아까 들어갔던데.
여기 거의 다 들어갔어 우리.
그러게, 다 들어가봤어. 여기도 들어갔던데. 아까 갔던데. 까방. 이상해. 그 가게 어디야?
다 지나간 거 같은 거지.
여기다. 또꼬 엠포리움.
우리가 또 왔어.
사도 돼요? 좀 비싸.
사버려. 얼만데?
3만 원.
사버려. 여기 아니면 사지도 못하는 걸. 내 머리랑 똑같아. 넌 우리 집으로 가자. 첫 번째 손 들고 있는 애 쟤도 우리 집 가자.
너무 귀여워. 얘가 귀여워요? 얘가 귀여워요?
나 오른쪽.
무조건 오른쪽이다. <laughs> 얘도 귀엽다.
다 이쁘네.
얘네가 뭐 지켜주는 무슨 그런 건가 봐요. 5, 6, 7, 8. Thank you.
이야, 돈을 많이 썼습니다. 밤이 돼버렸어. 여기 스케일이 크다. 야, 침팬지, 침팬지. 트래픽, 트래픽. 우리는 지금 어디까지 걷는 것인가?
너무 이렇게 막혀서 최대한 걸어보고 있는데
퇴근 시간인가 봐. 야, amazing, amazing. 우와, 씨. 놀랬어, 씨. 욕했어, 나 금방. <laughs> 발리는 땅을 보고 다닙시다. 야, 90번.
갑자기 <laughs> 땅이 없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와, 여기서 잡을까?
저희는 걸어서 54분 걸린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랩을 잡을 거예요. 여섯 번째 밤인가? 일곱 번째 밤인가? 몇 번째 밤이야?
한 달째 아이가? 얼굴은 한 달째인데. 일단 택시를 잡자.
오케이. 여기는 인도 마트.
인도 말해.
인도 마레.
뭐 차 많아, 차 많아.
오, 지금 이 차들이 다 우리 근처에.
잡혔어.
발리에서 마지막 밤 한 말씀 하세요.
끝까지 안전하게 여행합시다.
안전 제일.
Hello. 왔다.
아, 이렇게 인도로 그냥 오는구나.
그렇지. 여기 강프로. 이리 와봐. 저녁은 잡섰어? 자, 물건 가져왔다. 자, 이게 얼마야? 어? 일단 브라질에 2개, 콜롬비아에 2개.
아니거든요. 귀요미들이거든요.
얘네들 왜 이렇게 손을 들고 있어? <laughs> 이야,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자, 자, 물건 확인해봐. 이건 뭐 여기도 밑창에다 숨겼나?
자, 여기 지도가 있습니다.
오, 여기가 전목사가 있는데 아닌가?
<laughs> 강프로가 여기서 있을 거고요.
저?
다리가 좀 길어가지고 이 정도 여기 허리거든?
짠! 여기에 수박바.
아, NG다 그거.
그치, 이거 아니고 이러려고 산 건 아니에요. 수박바에 9천만 원.
비싸다.
응, 이거 100만 원. 이거 치마 100만 원. 100?
예뻐 예뻐. 내 스타일로.
감사합니다. Bali에 와서 마지막 밤, 7번째 밤인가? 지금까지 먹은 중에 제일 맛있는 모히또.
맞아.
근데 가격이 13,000원이 넘는다는 거. 근데 이 위에 코코넛이 올려져 있는 이 코코넛이 되게 쫄깃쫄깃해요. 우리가 아는 그 완전 바싹 마른 코코넛이 아니라 약간 생 코코넛 같은 맛? 코코넛 모히또인데 너무 맛있어.
마지막 밤이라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
응.
뭐 맨날 맛있는 거 먹었지만 오늘은 더 맛있는 집 찾아서 굳이 왔어.
맞아, 그것도 그래.
나도 한 모금 해봤는데 이거 이름도 몰라.
너무 맛있어.
근데 Rose 아니다, rose 몰라.
이름 뭐지?
하여튼 sweet하면서 진하다고 써있길래 먹었는데 진짜 그래. 색깔은 빨간 색깔. 이 집 칵테일은 인정. 합격 합격.
생 코코넛. 그 완전 바싹 말려준 거 아니에요?
여기가 콩 레스토랑. 이름이 콩이 끝인 건지.
콩. 진짜 그냥 콩이에요, 콩.
근데 메뉴판 보니까 그 콩이 킹콩의 콩인 것 같더라고.
응.
킹콩이 그려져 있더라고.
맞아. Recommend 메뉴에 킹콩이 그림이 이렇게.
맞아. Crispy pork belly. <laughs>
Crispy pork belly 스페인 음식이래요.
응.
근데 좀 소스가 민기적한 맛이긴 한데 완전 crispy.
껍데기가 더 많았으면 좋겠어. 이것도 맛있는데?
맛있어. 나 스페인 음식 처음 먹어봐.
스페인 음식이 한국 사람 입맛에 많이 맞대.
How's everything so far?
약간 명절에 먹어본 맛이야.
걔네 나라 만든 것 같아. 난 스페인 음식의 포인트를 이제 이해했어.
뭔데?
고소함. 이거 씹을 때 갈치 그 바싹 튀겼을 때 그 풍미가 확 나거든? 근데 똑같진 않지만 고소함을 살리기 위한 부드러운 게 있고 야채가 있는 소스도 씹을 때 절대 가볍거나 막 날아가거나 하는 맛이 아니라 도는 맛? 누군가 보면 되게 웃기겠다. <laughs> 제 모래. 마지막 입.
싹 비었네.
흥미로운 저녁이었다.
Interesting. Dinner.
여보, 내가 가고 싶은 데가 한 군데 있는데 여기 한 번도 안 가봤어. 칵테일 바야.
이게 뭐야? 지금 가라고?
여기 메뉴는 없어. 칵테일만 있어. 너무 오버인가?